안녕하세요. 이번에 이제 투명교정 인비절라인을 하면서 어, 치과를 또 다녀왔거든요. 거의 한 이십 일 정도 지났고 처음 교정기를 끼기 시작한 지, 이번에는 어태치먼트라는 이런 약간 돌기 같은 것들을 이에다가 붙이는 작업을 했습니다. 원래 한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, 그러니까 두 시간이 실제로 걸린다기보다는 두 시간을 잡고 오라고 했는데 실제 어, 이 이에다가 어태치먼트를 붙이는 거는 한 1시간 십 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. 이 어태치먼트라는 거는 이 투명 교정 장치가 이에다가 좀 더 힘을 잘 어, 원하는 방향으로 줄 수 있게 그 이에다가 약간 레진을 붙이는 거거든요. 근데 뭐 레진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약간 우리가 이를 때울 때 이빨색이랑 비슷한 걸로 때울 때 레진으로 예전에 때웠던 것 같거든요. 아마 그거랑 같은 소재인 것 같고 이랑 색깔도 똑같습니다. 그런데 저는 이게 되게 조그만할 줄 알았는데 막상 붙이고 나니까 되게 그 큰 거예요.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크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꽤 크다? 약간 이런 게 느껴졌습니다. 그러니까 조그마한 돌기들을 붙이는 거지만 전 더 조그말 줄 알았던 거죠. 붙이는 거는 이제 한 1시간 십 분 정도가 걸렸고 막 붙이는 게 막 괴롭거나 이러지는 않았는데 어쨌든 간 음, 시간이 좀 소요된다. 그리고 뭔가 여러 가지 작업들이 진행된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이제 의사 선생님이 직접 하지는 않으셨고 저는 그 해주시는 어떤 치위생사가 해주시는 건가? 정확하게 전 잘 모르겠습니다. 해주신 분 한 분이 해주셨다가 그 뒤에는 이제 좀 중간에는 두 분이 붙어가지고 해주셨다가 이렇게 좀 했고요. 어, 이게 좀 뭔가 이가 확실히 뭔가를 붙였다라는 느낌이 들긴 하고, 저는 이제 철사 교정을 하진 않았지만 철사 교정하면은 이런 게 항상 이렇게 붙어 있고 철사 교정 훨씬 더 큰 걸 붙이는 거니까요. 그걸 붙이고 이렇게 와이어를 끼는 거구나. 그러니까 되게 불편하겠다라는 생각은 어, 들었던 거는 같습니다. 그래도 이것도 음, 처음엔 되게 어색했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제가 수요일 날 했으니까 목요일, 금요일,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이틀 정도 지났거든요. 조금 적응이 돼서 뭐 그냥 괜찮다 이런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이제 어태치먼트를 붙이고 안 붙이고의 가장 큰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. 어쨌든 밥을 먹을 때는 이 투명 교정 장치는 이걸 빼고 밥을 먹잖아요. 그런데 어, 이거를 빼고 먹으면 이전에는 그냥 뭐 똑같잖아요. 그냥 내 이로 먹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큰 차이를 못 느꼈는데 이 어태치먼트를 붙이고 나서 밥을 먹으면 이게 약간 튀어나와 있는 돌기 같은 거고 약간 모양이 이쪽으로 솟아 있기도 하고 막 저렇게 솟아 있기도 하고 그렇거든요.
그렇다 보니까 이게 뭐가 많이 낍니다. 그래서 이제는 밥을 먹고 나면 가능하면 바로 이를 닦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. 좀 이런 차이가 좀 있다 라는 걸 좀 이제 느꼈습니다. 지금 제가 삼 주 정도 됐는데 아직 뭐가 이가 움직였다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, 당연히 뭐 삼 주 만에 움직일 일 없으니까 한 그래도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좀 이가 움직이는 게 느껴지려나요? 약간 뭐 그런 생각이고, 제가 너무 이제 신경을 많이 안 쓰고 너무 이제 잊어버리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원래 이런 게 신경 계속 쓰면 안 되고 잊어버려야 마음 편한 거잖아요. 그래서 잊어버리고 좀 그냥 이제 생활을 하다 보면 좀 언젠가 뭐 잘 교정이 되어 있겠지 이렇게 마음 편하게 생각하려고 하고, 혹시 뭐 원하는 대로 잘 교정이 안 된다면 어 뭐, 뭐 추가로 하면 되지 뭐 약간 이런 편한 마음 뭐 이렇게 이제 좀 가지고 있으려고 합니다. 무엇보다 편한 마음을 가지는 게 되게 사는데 중요한 포인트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이제 다음번에는 사십 일 뒤에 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장치를 네 개를 이제 제가 받았습니다. 그래서 하나를 열흘 시키고 사십 일 뒤에 오라고 했고, 그 뒤에 이제 방문했을 때는 시간이 한 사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단순히 장치만 받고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언가 뭐 작업이 있으니까 사십 분 정도를 잡고 와라 이렇게 얘기하신 것 같고, 그렇습니다. 제가 이제 이렇게 기록, 뭐 저를 위한 기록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투명 교정 장치 인비절라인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테니까 제가 이렇게 뭐 가능하면 뭐 종종 후기를 남겨서 어 보시는 분들이 음 참고하실 수 있도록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